반피보다 더 나은데? 이야, 3코어 반 뜬 애를 이기네. 보통 저런 카덱스랑 마주치면 좆됐다 좆됐어 살려주세요 할텐데 그냥 들어가서 죽이잖아. 딜교 잘 해놨네 그래도. 이상한 조합으로. 가자. 막타 쳐야 되는데. 궁 있냐? 카드 씹었다. 안 죽지? 추격신 찍고 있네 둘이. <laughs> 뭐야? 아, 만년설이. 야, 못 잡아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조심하면서. 나이스, 이거지. 밤끝 이 자식아. 근데 사실 날았으면 애 죽었는데, 그죠? 아이고, 제이스 썰려 나간다. 카무이. 그러지. 근데 왜 다 죽었냐? 아, 게임이 왜 어려운 거야 대체 여기. 예전엔 발가락으로 해도 이겼는데 과자 없이 진짜. 아, 탈진.
와, 딜 세긴 한데? 이렇게 보니까? 와, 딜 세긴 한데? 이렇게 보니까? 발언기한이야? 아니네. 아, 왜 이렇게 길어, 스턴. 아, 트페 뱃마려운데? 아까 AD 트페부터 너무 되었어. 보여주냐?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이게 말이 돼? 일부러 이렇게 잡아주냐? 일부러 이렇게 잡아주는 것 같아, 그냥. 아트 화났다. 아, 킬 쳤는데? 진지하게 듀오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라인만 막아. 나 안 걸렸는데? 감스 때문에. WR까지. 어우, 아파. 오스 괜찮은데? 이거 해외에서 수입해온 빌드인데 괜찮은데? 방금 투패 풀 썼었나 얘가? 아, 뭐야. 그냥 맞지. 아, 불안해서 가지도 못하겠어 집에. 예시고요. 오씨. 시선 분산까지. 예. 끝내자.
아, 못 끝내겠다. 한 명은 밀어. 야, 근데 제이스가 미는 게 맞지 않냐? 벨코즈가. top이. 어, 딜감소. 얘 죽냐? 죽네. 아니, 이걸 이기냐? 애쉬 노궁이요? 좀 죽어. 너도. 뭐야? 이걸 이기네. 3이자 캐리. 인정합니다. 이거는 진짜 신이 내린 벌이었는데 넌 이 판 져라 하면서 내려준 팀원이랑 이겼는데? 딜량 1등. 어수 괜찮다? 한 번 더 들어볼까? 예를 들어 카사딘? 그냥 이 새끼는 거대 공허충임. 케일 나와주세요. top 고열챔 나오면 재밌긴 하겠다. 진짜 하는데? 그 인이어 끼고 대답하는 것 같지 않아요? 케일 하라고? 알겠습니다. 챌린저야 내가 간다. 다음에 가시고요. 어수 빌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초반엔 존나 구리긴 한데 상체 게임이 됨?
소환사의 협곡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질문이라고 하냐? 근데 이거 진짜 역대급 조합이다. <laughs> 원딜까지 아펠 나와가지고 내 케인 생애 최고의 조합이었어. 케일이 저보고 인내하래요. 화면 딱 돌리니까 말하는데? 이미 케인 좋지 않나요? 그 적응형 사라지고 구려진 것 같아요. 지나갑니다. 좋아. 맵 안 봐? 풀 쓸게요 그냥. 마츠 오냐? 아, 끊겼어. 케일, 케인, 카사딘, 아펠은 뭐 하는 조합인가요? 라칸 고문 조합이요.
예측 시작까지 따라가 카사딘. 마무리. 그렇지. 아, 여기서 W 선마. 들어가 카사딘. 네, 다시가 얘 궁 없거든 어차피. 떠가지고 줄이 뭐하냐? W 선마 데미지. Q로 못 들어갈 때가 많아가지고 나쁘지 않긴 한 것 같다. 뭐야? 아비. 앞무빙으로 피해주면서. 누가 앞을 먹으래. 아, 힐 뭐야. 얘 잡고 드락사르 터지면은. 아, 소라카 힐이 에반데? 잠깐만. 치감이 필요하긴 하겠네. 보통 치감은 가장 쓸모없는 놈이 가는 게 맞긴 하죠. 치감도 그냥 이렇게 말하면 안 가요. 예를 들어 그 있죠. 사람 하나 쓰러졌는데 사람들 당황하고 있을 때 119 부르라 하면 이제 거기 모자 쓰신 분, 빨간 모자 쓰신 분 119 전화해주세요. 지목을 해야 돼요. 이렇게. 가야겠지 라카나? 라칸이 간다고 하네요. 자기 객관화는 존나 너무했다. 자신이 쓸모없다는 자기 객관화. 근데 우리 라칸 잘해요. 스타 사망. 씨, 강타로 죽여. 얘는 뭐냐? 살려줘. 피해주면서. 야, 깔아 뭉개기까지 공딜. 서렌. Good. 이게 이겨. 지도 질 거 알면서 케일 한 거네. 존나 소름 돋는다. 너 사페야? 라칸 줘야지. 승급.